제가 여태까지 알고 있었던 영어랑은 다르다. 미국 사람이랑 영어를 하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. 제가 해야 되는 이제 생업이고 일을 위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제 스스로 지킬 수 있는 거는 뭐 꾸준히 제 과제를 계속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할 수 있는 거니까 느리더라도 천천히 과정을 꾸준히 해서 그리고 가야지 결과가 나온다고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일단 그거죠. 영어는 되게 막연한 두려움이었는데 일단 한번 부닥쳐볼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많이 생겼고요. 원어민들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좀 알게 되고 그런 게 있는 기억들이 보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그런 기준이 문화적 차이에서 나오는 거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가장 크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요. 셀프를 통해서 영어를 배우면서 다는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는 영어가 이제 어쨌든 영어에 대한 좀 두려움이 있어 시작 못하신 분들한테 일단 도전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예. 시간이나 장소나 이런 거에 대한 제약이 없으니까 좀 더 자유로울 것 같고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Be yourself는 거의 이제 영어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거의 이제 일꼴인데요. 음. 아플 때도 있고 고민될 때도 있고 다시 동기부여 받을 때도 있고 저한테 제일 잘 맞는 것 같고 be yourself가 지향하는 방향이랑 뭐 제 생각이랑 굉장히 비슷한 것 같고 그런 면에서는 되게 좋습니다.
영어로 나를 브랜딩하다. Be yourself.